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서울에서 왔고, 그리고 이제 키에 대한 욕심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우연히 공 감독님의 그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이렇게 키가 클 수 있을까 싶은 생각에 찾아보게 됐습니다.
자, 오케이. 자, 배에 딱 힘주고. 이렇게. 자, 이 정도는 오다리도 아니야. 이 정도는 오다리도 아니야.
아, 진짜요?
그러니까, 지금은 오다리인데, 이 정도는 3개월이면 100% 다 붙어.
와.
자, 한번 그냥 이 상태에서 무릎을 붙이려고 한번 힘 줘봐봐. 자, 오케이. 그러면 자, 다시 힘 빼시고, 발을 45도로 이렇게 벌려주고, 오케이. 자, 그러면 약간 옆무릎을 붙이겠지? 자, 붙여봐요.
네.
아까보다는 다 붙잖아, 그지?
네.
자, 지금 붙이는데 힘이 많이 들어가지?
네. 엄청 힘들어요.
이게 일주일 힘들고 한 2주, 3주 되면 좀 숙달이 돼요.
네.
그래서 한 달 되면 다 닿는데 이제 유지하기가 더 힘들지.
네.
근데 그게 한 석 달 정도 하면 이게 그냥 바로 붙어버려. 그래서 여기서만 해도 지금 본인은 1.5cm는 커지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자, 여기 힘주고. 처음에 어떻게 연습하냐면, 자, 지금 계속 붙이고 있어봐요. 자, 휴지를, 자, 두루마리 휴지. 자, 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
네.
자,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석 달 뒤에는 A4 용지 한 장으로 깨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쉽게 되는 건 없어.
네.
자, 배도 힘을 주되 밖으로 내밀면서 힘을 주는 게 아니고 내장을 안으로 넣고 위로 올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배를 안으로
그렇지? 안으로. 밖으로 내밀면서 힘 주는 게 아니고 안으로 하면서 위로, 느낌상. 내장이 쭉 위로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서 자, 이제 거북목은 자, 이 상태에서 턱을 붙여봐요. 턱을 이렇게. 목에 턱을 붙이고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턱을 붙였죠, 그죠? 이 상태에서 들어봐요. 턱만 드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전체로 같이, 자, 이 상태에서 그렇지. 가슴을 펴준다는 생각을 하고, 예. 그것도 어깨만 일부러 인위적으로 어깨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가슴을 내가 내 가슴뼈를 이렇게 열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기 뒷골, 경추, 여기가 쭉 쭉 머리 위로 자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발바닥을 편하게 있는 게 아니고 땅에 달랑말랑 하면서 몸의 무게중심은 위로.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는 20분 연달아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5분 하고 1분 쉬고, 5분 하고 1분 쉬고 이런 식으로 해서 20분 무조건 채워야 돼, 하루에. 그리고 일주일 중에 하루만 쉬고 6일은 최소 해줘야 돼. 오케이? 첫 석 달은. 오케이?
근데 그 골반이 안으로 들어간 건 어떻게 해요?
오케이. 이제 그 얘기 하려고. 자, 골반이 본인 어떻게 틀어졌어?
걸을 때 좀 골반이 이렇게
걸을 때 팔자걸음이에요?
팔자걸음은 아닌데 엄마가 좀 걷는 게 좀 이상하다고.
그럼 자, 본인이 한번 걸어보세요. 한번 걸어봐봐. 어떻게 걷는지 보자고. 질질 끄네. 자, 일단 걸을 때 시선 정면하고 걸어보세요. 시선 정면. 땅 보지 말고. 자, 두 가지 솔루션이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서 걸음걸이 교정하는 방법 알려줄게. 여기서 자, 벽자세 하는 것처럼 차렷 자세로 이렇게 해서 한 발 앞으로 나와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자, four step으로 걷는 거야. Four step. 자, 나 잘 봐요. 자, 하나, 따라해야지. 하나, 둘, 셋, 밀어주고 넷. 하나, 자, 정면 봐, 정면. 상체 흔들리면 안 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땅 보면 안 돼. 정면 봐야 돼. 둘, 셋, 넷. 이걸 하게 되면 다리에도 힘이 들어가고 발바닥에 꽉 땅을 움켜쥐게 되고 이게 밸런스 잡으려고 다리가 딱 이게 강화가 되거든. 그러니까 본인처럼 본인 약간 이렇게 팔자걸음 하면서 약간 이렇게 걷잖아요. 질질 끌면서. 본인은 신발 굽, 뒷굽이 여기가 딴 사람보다 되게 빨리 닳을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걸 하면서 그 걸음걸이를 교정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골반을 삐뚤어진 골반 잡는 거는 요거 하고 나서 또 알려줄게요.
네.
자, 한번 끝까지 갔다가 와봐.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 골반을 교정하는 원리를 알려줄게. 자, 골반뼈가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에 척추, 여기 요추, 여기는 경추, 요추, 요추랑 뭐가 만나죠? 골반. 자, 골반이랑 뭐가 만나지?
무릎?
허벅지뼈. 그죠? 고관절. 그러니까 골반 있고, 골반 위에 척추 있고, 골반 양쪽에 또 대퇴골, 허벅지뼈가 다시 물려 있잖아요. 그래서 골반을 감싸주는 근육이 약해지고 무너지면 이게 다 틀어지는 거야. 원인은 다양한데 핵심은 똑같아. 여기를 잡아주는 근육이 약해지니까, 자, 기둥이 있고 뼈가 있고 옆에 잡아주는 이 근육이 약해지니까 이게 풀어지는 거죠.
허리가 계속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지금 본인 20대인데 벌써 허리 아프면 이거 골반 근육이 되게 약한 거예요. 자, 골반 근육은 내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장골근, 대요근, 소요근 뭐 이렇게 해서 장요근이라고 하거든. 장요근을 강화시켜주고 동시에 그 항문 괄약근까지 같이 힘을 줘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줘야지. 자, 일단 이거는 일단 여기서 제외야. 일단 이거는 여기부터. 자, 항문 힘도 꽉 주고, 그렇죠. 괄약근 힘 주고, 배도 힘 주되 내장이 안으로 쑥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여기랑 여기랑 동시에 힘을 꽉 줘. 오케이. 근데 이제 너무 힘 주면 힘들으면 안 되니까 조절하면서 본인이 이걸 계속 강화를 시켜야 돼요. 그러면 틀어져 있던 골반이나 이게 그 잡아주는 근육이 강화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제자리 가거든. 자, 그 다음에 누워서 두 번째 방법. 누워, 누워. 아니, 아니. 똑바로. 오케이. 자, 이거는 자기 전에 하면 돼. 자기 전에 5분, 일어나서 깨서 5분. 브릿지 걷기야, 브릿지 걷기. 이걸 들어 올려요. 그죠? 들어 올려. 더 들어 올려, 더. 자. 오케이. 힘 어디 들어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걸 걸어. 그죠? 이까지 쭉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팔에 너무 힘주면 팔로 버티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순수하게 여기 코어랑 다리만 힘주는 거야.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운동을 열심히 하면 본인 이거 골반 틀어진 것도 잡히고, 신경통 다리 저리고 나중에 더 심해지면 디스크 등 뭐 저림 이것도 개선이 되고, 더 좋은 거는 여자친구 있어? 없어. <laughs> 이거는 남자한테도 굉장히 좋아. 이거는 예, 효과 짱이야. 왜냐하면 이쪽이 코어가 강화되고 이쪽이 운동을 하면서 혈액순환이 왕성해지거든. 왜 우리가 디스크가 오고 골반 틀어지면 다리가 저리고 이게 오냐면 기혈이 막히기 때문에 혈액이랑 어떤 그 림프의 흐름이 이쪽이 원활하지 않게 되거든. 근데 이거를 해주면 혈액순환이 하체에 다 돌고 돼서 이제 이 남자한테는 또 정력도 좋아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다 연관돼 있어. 인체의 신비는 대단하거든. 오케이? 자, 딱 10개만 더 하고 끝냅시다. 자, 다시 올려.
더 올려봐, 더. 더 올려봐. 더 올려봐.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알지.
그거는 누워서 하던데 어떤 식으로 하나?
자, 알렉산더 테크닉 얘기해 줄게. 자, 영상 봤잖아, 알렉산더 테크닉. 그냥 누워서 무릎이 늘어나고 척추가 늘어나고 뭐 그런 건데, 물론 이제 외국 그걸 처음 만든 사람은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나는 알렉산더 테크닉을 몰랐을 때부터 이걸 알고 있었어. 근데 난 뭐를 알았냐면, 긍정적인 자기 암시. 자기 암시. 똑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자면서도 아니면 자세 교정할 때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다른 뭐 게임 생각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자세 교정하면서도 무릎이 빨리 붙어라, 혹은 키가 쑥쑥 늘어나라, 이렇게 늘어난다는 뇌에 착각을 보내는 거야. 내 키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늘어나고 있다 하면서 내 스스로 자기 최면을 거는 거지. 자기 암시를 거는 거거든. 근데 똑같아, 알렉산더 테크닉도 그 원리가. 알겠죠?
예.
자, 그러면 수고했어요.
그렇습니다.
쇼미더머니는 저기 언제 나가는 거야?
이제 연락이 올 텐데 아마 5월 중순? 아니, 중순이 아니죠.
그럼 방송은 한 뭐 가을에 나가나? 아니면 여름 뭐?
방송은 뭐 7월 달쯤에 나올걸요. 네.
아니 그러면 저기 뭐 그러면 저기 즉흥 랩으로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줘. 쇼미더머니에서 나올 수도 있는데 통과해가지고 간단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네 마디. 네, 잘 들어주세요. 예. Smoking in the chilling those rapper killing acapella rap 이런 diesels rapper killer 뭐 투팍보다 비기 너희들은 위기 취미 시기로 하기에 너무 늦어버린 나야가 red dreams but bitches all I know 그 새끼 몰라 나내 꿈은 멀었어 난 쭉 우린 쭉 위지 living in the reason God bless for better like killing verse 탈탈 털어놔. 네.
자, 우리 래퍼 김민성 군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네. 쇼미더머니 진짜 좀 합격했으면 좋겠어.
아, 네. 저도.
그래서 아니 그 앞으로 인생은 어떻게?